안녕하십니까. 기초입문과정입니다. 마지막 시간입니다. 계약 각론할 거고요. 총론에서는 계약의 종류, 계약의 성립, 계약 체결상의 과실책임, 동시이행의 항변권, 위험부담, 제삼자를 위한 계약, 계약의 해제. 다 중요해요. 다 중요해요. 반면에 계약 각론은 매매, 교환, 임대차 세 가지 계약 형태가 나오고요. 그 중에 매매하고 임대차가 중요합니다. 특히 올해는 각론에서 일곱 문제가 나온다 그랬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내용이 좀 어렵고 복잡해요. 그래서 어, 기초과정에서는 그 개개의 계약의 뜻하고 어떤 특징이 있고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그 정도 뼈대만 잡고 자세한 내용은 기본 과정으로 다 넘긴다 그랬습니다. 어쨌든 이 기초과정에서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개념 잡고 뼈대 잡는 거예요. 전력을 좀 기울이셔야 됩니다. 자, 매매. 물건을 사고 파는 건데요. 앞으로는 그렇게 얘기하지 마시고요. 매매가 뭐냐? 한쪽은 재산권을 넘겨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럼 상대방은 대금을 지급할 것을 약속합니다. 한쪽은 재산권 이전. 예를 들어서 갑과 을 사이에 갑소유 백일 호 아파트를 일억에 매매하는 계약을 했다. 갑은요, 을에게 백일 호 소유권을 넘겨주겠다고 약속을 하는 거고요. 을은 갑에게 대금 일억을 지급하겠다고 약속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일방은 재산권 이전을, 상대방은 대금 지급을 약속, 약정함으로 성립하는 계약을 매매 계약이라고 합니다. 이때 재산권을 이전해주는 사람을 매도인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대금을 지급하는 사람을 매수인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양도인, 양수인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근데 양도인, 양수인은 이행까지 끝나고 난 이후의 개념이에요, 보통. 뭐 명확하게 구별하진 않는데 어쨌든 계약에서는 매도인, 매수인 이렇게 부른다. 그리고 이 유상계약의 맏형이 매매예요. 그래서 매매 오만 가지 규정을 두고 그 규정 중에서 필요한 것들을 다른 유상계약에 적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매매. 약속만으로 성립하니까 낙성이죠. 일정한 방식을 요하지 않죠. 구두로 할 수도 있고요. 계약서 쓸 수도 있습니다. 불요식이죠. 이행을 했다면 서로 주고받으니까 유상계약이고, 계약을 체결한 때 양당사자에게 채무 생기니까 쌍무죠.
그 다음 재산권, 매도인은 재산권을 넘겨줘야 되는데요. 이때 재산권은 꼭 매도인 재산권이 아니어도 돼요. 매도인은 재산권을 넘겨주겠다고 약속만 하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갑과 을 사이에 A 토지를 매매할 당시에 그 A 토지가 병소유예요. 을이야 병소유인데 갑이 뭐라 그래요? 걱정하지 마. 내가 어떻게든 넘겨줄게. 이렇게 약속만 하는 거예요. 따라서 타인 물건이나 타인 권리도 얼마든지 매매할 수 있습니다. 또 현재 존재하지 않는 재산권, 공장에서 현재 제작 중인 자동차, 아파트 분양계약 같은 거, 현재 존재하지 않는 권리에 관한 계약이죠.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 그러니까 장래재산권도 매매 목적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지금 여기는 없지만 요때의 재산권은 꼭 소유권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지상권도 양도할 수 있고 채권도 양도할 수 있고 특허권도 양도할 수 있고 돈 값어치가 나가는 권리는 다 양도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타인 권리나 타인 물건 매매도 유효하다. 장래재산권도 매매할 수 있다. 소유권에 한하지 않는다. 뭐 이런 것들을 재산권에서 기억하시면 되고요. 반대 당사자는 대금을 지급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 대금은 반드시 돈이어야 됩니다. 아, 반드시. 자, 갑과 을 사이에 A 토지를 일억에 매매하는 계약을 하면서 구천만 원은 금전으로 지급하고 천만 원은 다이아몬드 반지로 주기로 했다. 이거는 매매가 아니고 교환이라는 계약이 따로 있습니다. 매매 계약은 반드시 반다, 반대 당사자가 지급하는 건 금전이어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매매 계약의 성립과 관련해서 두 가지 제도가 나와요. 매매 예약과 계약금이라는 제도. 개념만 잡아봅니다. 매매 예약은요, 예를 들어서요, 일월 십일 날 갑과 을이 만나요. 만나서 갑소유 토지 일억을 매매하는 계약을 하는 게 아니라 그 계약을 삼월 십일 날 하자라고 약속을 해요. 그럼 갑과 을은 일월 십일 날 약속대로 삼월 십일 날 만나서 계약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당장 지금 본계약을 체결하는 게 아니라 장차 본계약 체결을 미리 약속하는 것. 이런 걸 매매 예약 이렇게 부른다. 개념만 기억합니다. 개념만. 그다음 계약금.
우리 부동산 같은 덩치 큰 걸 매매할 때 계약 당일날 대금의 일할 정도를 매수인이 매도인에게 교부하는 관행이 있죠. 그게 계약금이죠. 근데 이 계약금을 민법에서는 매매와 같은 유상계약을 체결하면서 그 계약에 부수하여 일방 매수인이 타방 매도인에게 교부하는 돈뿐만 아니라 값어치가 나가는 물건도 계약금으로 해놨습니다. 갑과 을 사이에 일억 매매 계약을 하고 갑이 천만 원 계약금을 요구했더니 을이 천만 원을 돈으로 주는 경우 뿐만 아니라 다이아몬드 반지로 줬다. 이것도 계약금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다이아몬드 반지로 줬을 때 매매에서 대금은 반드시 금전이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건 금전 아니잖아요. 그럼 계약금은 대금 일부가 된다 안 된다? 안 되잖아요. 상식을 깨야 됩니다. 계약금 대금 일부의 성질이 있다 없다? 없다가 원칙입니다. 다만 우리가 아닌데 대금인데 대금 일부인데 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그렇게 머리가 굳어져 있는 이유는 계약금의 구십구 퍼센트를 금전으로 줘요. 그리고 그런 나중에 잔금을 구천을 주잖아요. 다시 말해서 계약금의 구십구 퍼센트를 금전으로 지급하면서 나중에 대금에 충당을 하잖아요. 그런 관행이 있단 말이에요. 관행. 거의 금전으로 지급하고 대금에 충당하는 관행이 있다 보니까 이게 마치 법인 것처럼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정확하게 말씀드립니다. 계약금은 대금 일부도 아니다. 아니다. 단 계약금을 금전으로 지급해서 대금에 충당하는 관행이 있을 뿐이다. 아시겠죠? 어, 그렇게 기억을 하시고, 두 번째, 매매계약 따위 하면서 반드시 계약금을 지급하는 건 아니죠. 우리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물건 살 때 계약금 줘보신 적 없잖아요. 그 말은 계약금을 주고받으려면 매매계약 이외에 따로 계약금 계약이란 걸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계약금 계약이 뭐냐? 계약금을 주고받는 것, 이게 계약금 계약입니다. 계약금을 주기로 약속하는 것, 이건 계약금 계약이 아니고요. 계약금을 주고받는 것, 이게 계약금 계약이에요. 그러니까 계약금 계약은 유물계약이에요.
요것도 머릿속에 딱 기억해요. 그래서 기초과정에서 계약금은 첫째, 물건도 된다. 따라서 대금 일부의 성질이 없는 게 원칙이 돼. 주로 금전으로 지급하기 때문에 대금에 충당하는 관행이 있을 뿐이다. 두 번째, 계약금에 대해서는 별도로 계약금 약정을 해야 되고, 이 계약금 약정은 계약금을 주겠다는 약속만으로는 안 되고 계약금을 주고받는 것, 이게 계약금 계약이다. 딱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일월 십일 날 일억 매매를 했는데 갑이 천만 원 계약금을 요구하니까 을이 십오일 날 주기로 약속했어요. 이렇게 십오일 날 계약금 천만 원 주기로 약속하는 건 계약금 계약이 아니에요. 그 다음 십오일이 됐어요. 갑이 을에게 약속대로 천만 원을 달라고 합니다. 을이 천만 원을 주겠죠. 보통. 그게 계약금 계약이에요. 그럼 매매 계약은 일월 십일 날 했죠. 계약금 계약은 십오일 날 한 거죠. 아, 별개의 계약이구나. 매매 계약과 계약금 계약은 별개의 계약이구나. 따라서 동시에 할 필요가 없구나. 이런 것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특히 매매 계약에서 계약금은요, 우리가 알고 있었던 일반 상식하고는 좀 다르니까 많이 뒤집으셔야 돼요. 그 정도 계약금을 보시고요. 나머지 뭐 계약의 성질 이런 거 다 넘어갑니다. 계약금 해제 다 넘어가요. 매도인의 권리 의무 다 넘어갑니다. 매도인의 의무, 재산권 이전 의무가 핵심이고요. 매수인의 의무, 대금 지급 의무가 핵심이고요. 동시 이행 관계 있죠. 지금 보시면 안 됩니다. 나중에 이거 봅니다. 매도인의 재산권 이전과 매수인의 대금 지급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뭐다? 동시 이행 관계다. 그래서 동시 이행의 항변권이라는 게 또 나올 수 있겠지요. 담보 책임도 보지 않습니다. 하나만 마지막으로 개념 잡습니다. 환매라고요. 환매는요, 매도인이 물건 팔았잖아요. 그 팔아먹은 물건을 일방적으로 되사가는 게 환매. 그러려면 매도인에게는 환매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환매권은요, 반드시 매매계약과 동시에 환매특약을 했을 때, 이때 환매권이 생깁니다. 이렇게 갑과 을이 매매계약을 하면서 동시에 환매특약을 하면 갑에게는 환매권이 생기고 그걸 을에게 나중에 행사해서 일방적으로 물건을 되사갑니다. 이런 걸 민법상 환매라고 합니다. 이런 제도가 어디에 쓰이는가, 이제 그걸 나중에 이해하시면 돼요.
갑이 을에게 물건을 팔면서 환매 특약을 요구하면 을이 해줄까요? 보통은 안 해줄 거 아닙니까? 따라서 그 쓰임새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제도가 과연 어디서 쓰이는가를 이해하시면 되고요. 시험에서는 거의 조문 위주로만 시험 문제 나옵니다. 어쨌든 환매라는 건 이렇게 매도인이 물건을 팔았다? 일방적으로 되사가는 걸 말한다. 그러려면 매도인에게 환매권이 있어야 된다. 그 환매권은 그냥 생기는 게 아니다. 매매계약과 동시에 뭘 했을 때? 환매특약을 했을 때 생긴다. 그 정도. 상계라는 건 음, 퉁치는 거죠. 그걸 상계라고 합니다. 갑이 을에게 일억 채권이 있고요. 또 오천을 빌린 게 있어요. 그러면 을은 갑에게 일억 갚아야 되고요. 갑은 을에게 오천 갚아야 되죠. 일억 갚고 오천 갚는 게 원칙이죠. 그런데 오천만 원 퉁치면 편하죠. 자, 을이 갑에게 야, 오천 까고 오천만 내놔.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을이 갑에게 야, 오천 까고 오천만 줄게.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이렇게 상대방에 대해서 채권액을 똑같은 액수를 대등액이라고 보통 그럽니다. 일방적으로 까는 것, 이걸 상계라고 합니다. 퉁치는 거. 자, 우리 시험범위는 아닌데요. 나중에 동시이행항변권에서 개념이 한번 나옵니다. 일단 상계란 이렇게 채권 채무 대등액을 일방적으로 퉁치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만 생각하시고 넘어갑니다. 자, 교환이 나왔습니다. 교환은 개념만 잡습니다. 양당사자가 금전이 아닌 재산권을 서로 이전, 이게 교환이죠. 갑은 을에게 A 토지를, 을은 갑에게 B 건물을, 이게 교환이죠. 재산권 상호 이전, 이게 교환입니다. 유상이겠죠. 쌍무죠. 낙성이고요. 불요식입니다. 자, 교환계약에서는 금전 이외의 재산권 상호 이전 머릿속에 넣으시고, 또 하나 뭐가 문제가 될까요? A 토지는 이억짜리예요. B 토지는 일억짜리, B 건물은 일억짜리야. 이런 경우가 있겠지. 그죠? 이전하고자 하는 재산권의 가액이 이렇게 차이가 있을 수 있단 말이죠. 그거 어떻게 할 거냐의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차액이 일억이잖아요. 이거를 다른 재산권으로 넘겨줄 수도 있고요. 돈으로 보충할 수도 있어요. 그걸 보충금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교환계약에서는 보충금이라는 개념이 하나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정도. 그 정도 확인합니다.
마지막 임대차를 봅니다. 자, 임대차를 보기 전에 먼저 대차라는 걸 봐야 되는데, 대차라는 건 돈이나 물건을 빌리는 것을 말합니다. 빌리는 거. 그리고 이 대차가 민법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소비대차가 있고 사용대차가 있고 임대차가 있습니다. 자, 소비대차는 소비물을 빌리는 거예요. 소비물. 소비물이 뭐예요? 쓰면 없어지는 거. 대표적인 게 뭐예요? 돈 빌리는 거. 백만 원 빌려서 소비하고 동액으로 갚잖아요. 이런 게 소비대차입니다. 유상일 수도 있고 무상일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사용대차나 임대차는 빌린 물건 자체를 반환해야 돼요. 즉 비소비물을 대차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용대차는 무조건 무상이고요. 임대차는 무조건 유상입니다. 구별되셨죠? 그 다음에 이제 임대차를 생각해 봅니다. 임대차란 뭐냐? 한쪽은 상대방에게 물건 사용 수익을 약속하고 상대방은 사용료, 차임 지급을 약속합니다. 제주도 렌터카 생각해 보세요. 렌터카 회사는 렌터카 사용 수익을 약속하죠. 그럼 빌리는 사람은 렌트비 지급을 약속하죠. 이게 임대차예요. 자, 이때 물건의 사용수익을 약속하는 사람을 뭐라고 불러요? 임대인 이렇게 부르죠. 차임 지급을 약속하는 사람은 뭐라고 부르면 돼요? 임차인 이렇게 부르면 됩니다. 이게 임대차 계약이 됩니다. 개념을 정확하게 잡아달라. 자, 이때 낙성기호, 물료식, 유상, 쌍무계약이죠. 그 다음에 임대차 계약을 하면 임차인에게 뭐가 생겨요? 임차권이 생긴다 그랬고요. 임차권은 채권이라 그랬죠. 채권을 발생시킵니다. 채권 계약입니다. 반드시 차임을 지급해야 됩니다. 법에서 차임 지급하라고 돼 있습니다. 다만 꼭 금전 아니어도 되고요. 매매에서도 봤지만 매매 목적물은 꼭 매도인 소유 아니어도 되죠. 임대차도 마, 마찬가지입니다. 임대인 소유가 아니어도 돼요. 즉 타인 물건 임대차 계약도 일단은 계약 자체는 어떻다? 유효하다. 삼 번에 근데 요게 이제 이제 임대차에서 기초과정에서 개념을 좀 잡을게. 임차권 강화라고 돼 있죠. 자, 요거는 우리가 물권에서 한번 본 적이 있죠. 부동산 임대차 같은 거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내가 쓸게요. 갑이 을과 주택 임대차를 했다.
전월세. 임차인에게는 임차권이 생기는데 채권이다. 채권은 특정인에게만 주장할 수 있죠. 상대적이라고 그랬잖아요. 갑에게만 주장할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갑이 중간에 주택을 팔았다. 그래서 병이 주택 소유권을 갖게 됐다. 물권이잖아요. 절대적이죠. 누구에게나 주장할 수 있죠. 그래서 병은 을에게 소유권 주장할 수 있는 거예요. 나가라, 내 집이다. 근데 을은 임차권을 병에게 주장을 못해. 따라서 집주인이 바뀌면 나가라 할 때 나가야 되는 이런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안 되겠다. 부동산 임차권만은 뭐를 부여하자? 대항력. 대항력이 뭐예요? 제삼자에게도 권리를 주장하는 힘. 그래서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보면 주택임차인이 주택을 인도받고 그 주소지로 주민등록을 하면 다음날 대항력이 생기도록 하고 있고, 그 후에 병에게 대항할 수 있도록 해놨단 말이에요. 주장할 수 있도록 해놨단 말이에요. 이렇게 부동산 임차권만은 대항력을 부여함으로써 그 힘을 강화시켜줄 필요가 있습니다. 대항력이란 권리를 제삼자에게도 주장할 수 있는 힘을 말하고, 채권에는 대항력이 없는 게 원칙이란 말이에요. 따라서 특히 부동산 임차권의 경우에 소유자가 바뀌었을 때 그 새로운 소유자에게 임차권을 주장할 수 있도록 해줄 필요가 있더란 말이죠. 예를 든 게 인도와 주민등록을 하게 되면 주택임차권은 대항력이 생겨서 그 이후 새로운 주택 소유자에게 자신의 임차권을 주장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다만 이제 민법에 이런 대항력 부여 장치가 뭐가 있는가, 그걸 나중에 보시면 되고요. 자, 임대차 계약 성립, 목적, 차임지급 말씀드렸고요. 자, 이제 존속기한이 나왔습니다. 자, 우리 기초과정에서 존속기간과 갱신 뼈대 잡았죠? 또 나와요. 존속기간, 최장, 최단. 기간을 정하지 않았다. 법정기간이 정해지느냐, 권리나 계약을 언제든지 소멸시킬 수 있냐, 둘 중에 하나. 갱신, 민법상 갱신, 합의갱신, 약정갱신, 법정갱신, 묵시의 갱신. 그다음에 갱신의 간접적 강제. 갱신의 간접적 강제. 뭐가 있었죠? 갱신 청구권 및 매수 청구권이 있었죠. 자, 이렇게 뼈대가 이제 잡혀 있으셔야 되고요. 안 잡히신 분들은 차차 잡아가셔야 됩니다. 민법상 임대차에서는요, 민법상 최장기간도 규정이 없고요. 최단기간도 규정이 없습니다. 두 번째, 이제 두 번째로 가는 거죠. 기간을 약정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
육백삼십오 조에 보면 기간을 약정하지 않으면 당사자는 언제든지 임대차 계약의 해지를 통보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즉 법에서 기간을 정해주는 게 아니고요. 당사자가 언제든지 계약을 소멸시킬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딱 요렇게 존속기간 확인하시고요. 나머지 보지 마시고. 갱신. 합의갱신할 수 있죠. 두 번째, 법정갱신이 있습니다. 자, 법정갱신은 요건과 효과를 생각하자 그랬어요. 자, 민법상 임대차의 법정갱신, 묵시의 갱신, 자동갱신 요건이 뭐냐? 자, 제주도 렌터카 생각합니다. 렌터카를 사십팔 시간을 빌렸는데 그 기간이 끝났어요. 그러면 자동차 반납해야 되죠. 근데 반납을 하지 않고 계속 사용을 해요. 그럼 렌터카 회사에서 반납하라고 연락이 올 거 아닙니까? 안 와. 연락이 안 와. 임대인이 이의를 하지 않아. 아무 말을 안 해. 기억합니다. 민법상 임대차의 법정갱신, 묵시의갱신, 자동갱신의 요건. 기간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임차인이 물건을 반환하지 않은 채 계속해서 사용을 하면서 그럼에도 임대인은 아무 말을 안 해. 요럴 때, 요럴 때 그 전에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갱신하되 육백삼십오 조에 의한 해지 통고할 수 있다. 육백삼십오 조가 뭐였어요? 좀 전에? 기간을 정하지 않은 거. 아, 민법상 임대차가 법정갱신되면 기간의 정함이 없는 걸로 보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다음에 갱신의 간접적 강제는요, 지상권에서 본 거 있죠. 근데 그거를 임대차에 그대로 적용합니다. 토지 임대차에서, 토지 임대차, 토지 임대차. 을이 그 빌린 땅에 건물을 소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기간이 만료가 돼. 그리고 임차인 소유의 건물이 남아있어. 그래서 임차인이 갱신을 청구했어. 근데 임대인이 거절했어. 그럼 임차인은 건물 사라. 지상물 매수를 청구할 수 있고요. 임대인은 거절을 못하도록 해놨어요. 건물 사야 됩니다. 이렇게 민법상 임대차 갱신 방법 세 가지. 약정갱신, 묵시갱신, 갱신의 간접적 강제. 이런 게 있다. 특히 갱신의 간접적 강제는 토지 임대차에서만 적용이 된다. 이런 것들이 성립이고요. 효력은 쭉쭉 넘어갑니다. 쭉쭉 넘어가고 마지막으로 개념 하나 잡을 게 있습니다. 임차권 양도와 목적물 전대입니다. 갑이 물건을 빌려줘요.
을이 임차권을 갖고 있습니다. 그걸 팔아요. 이게 임차권 양도예요. 반면에 을이요, 이 물건을 병한테, 물건을 재임대합니다. 이게 전대차예요. 어떤 차이가 있냐? 임차권을 양도하게 되면요, 쉽게 생각해서 임차인이 을에서 병으로 바뀌는 거예요. 임차권을 팔면 임차권이 병에게 넘어가니까 갑을 임대차 계약이 갑병 임대차 계약으로 바뀌는 게 임차권 양도입니다. 즉 을은 더 이상 이 계약 관계에서 탈퇴해버려요. 반면에 전대는요, 갑과 을의 임대차는 그대로 있고요, 을과 병이 물건을 재임대하는 거예요. 개념이 조금 다르죠. 임차권 양도와 목적물 전대. 두 번째, 계약 당사자는 임차인 을하고 양수인 또는 전차인 병이에요. 임대인은 계약 당사자가 아니에요. 그럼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여러분이 갑이에요. 을에게 물건을 빌려줬어요. 잘 쓰고 있나 봤더니 어? 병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기분 좋아요, 나빠요? 별로 안 좋겠죠? 나는 을에게 을 쓰라고 빌려줬는데 을이 지 맘대로 병한테 빌려줬단 말이에요. 기분 나쁘잖아요. 그래서 임대인의 동의 없이는 임차권을 양도하거나 목적물을 전대하지 못하도록 해놨어요. 문제는 을이 동의 없이 양도 전대한 경우, 즉 일항을 위반한 경우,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 없이 임차권을 양도하거나 목적물을 전대했다. 그러면 이 계약이 임차권 양도나 전대차 계약이 무효가 된다가 아니고 갑은 을과의 계약을 해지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래서 갑의 동의 없이 임차권을 양도하는 계약을 하거나 전대차 계약을 했을 때 그 계약 자체는 유효해요. 계약 자체는 유효하고 다만 이 병, 이 병은 자신의 권리를 갑에게 주장을 못해요. 을로부터 산 임차권 주장 못하고 전차권 주장을 못합니다. 그게 우리 민법상 임차권 양도 전대입니다. 임차권을 팔아먹는 거, 그 임차권 양도예요. 동의는 대항요건입니다. 동의 없어도 계약 자체는 유효하다는 거. 전대도 마찬가지. 딱 결론을 기억합니다. 개념 잡고요. 임차권 양도, 권리를 양도하는 거. 전대 목적물 자체를 재임대하는 거. 다만 임대인 동의를 받아야 되고, 동의를 받지 않았을 때 계약 자체는 유효하되 임대인은 뭐 할 수 있다? 임차인과 임차권 양도나 전대차 계약을 임대인이 해지하는 게 아니에요. 임대인은 임차인과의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임차권 양도와 목적물 전대 개념까지 딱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약각론 임대차에서 개념 정도 잡음으로써 기초입문과정은 다 했습니다. 어, 기초입문과정에 대한 개념과 뼈대가 기초 개념이 정확하게 숙지가 되어야 기본 과정에서 강의를 들을 때, 교과서 읽을 때 조금 수월하게, 남들보다 좀 수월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 기본서 나오고 기초과정 하기 전에, 요, 어, 기본 과정 하기 전에 요 기초 입문 과정의 강의를 부담 없잖아요. 짧고 복잡하고 어려운 거 다 빼버렸으니까 몇 번 자꾸 반복해서 최대한 여러 번 좀 지겹더라도 많이 들어두시면 본 강의 들어갔을 때 굉장히 조금 수월하게 접근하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반복만이 살 길이에요. 민법 공부는 한두 번 가지고는 이해가 잘 안 됩니다. 나중에 기본 강의 들어가면요, 기초하고 또 달라요. 더 깊이 들어가면 깊이 들어갈수록 머리 깨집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금 이렇게 넉넉할 때 기초부터 찬찬히 반복해서 자꾸 단단하게 다져주는 작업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초과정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기본과정에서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